예, 오늘은 사십 과 부분입니다. 옛날에 하고 제목이 조금 바뀌었는데요. 옛날에 부제였던 것을 다시 이제 제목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제일 원인과 제이 원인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 당장 보면 이게 좀 낯설어 보일지 모르는데 좀 나누고 보면요, 별거 아닙니다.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일 원인과 제이 원인, 그 신앙 고백서 오 장 이 조에 있습니다. 먼저 내용을 나누고 또 성경 구절과 함께 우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시작. 하나님은 모든 일을 제일 원인이신 자기의 작정대로 불변하고 무오하게 일어나게 하시되 동일한 섭리로 제이 원인들을 필연적으로나 우유적으로 관리하신다. 예. 조금 제일 원인, 뭐 제이 원인, 또 뭐 필연적, 뭐 우유적, 우리가 무슨 적이다 이런 말들은 조금 알레르기가 있잖아요. 그냥 뭐다 이러면 좋은데 뭐 뭐 적이다. 필연적이라는 말은, 여기서 필연적이다, 우유적이라는 말은요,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연 법칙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일어나는 일, 착한 사람을 들어서 착한 일을 하는 것, 그건 필연적입니다. 선한 사람, 복음을 전했더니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더라. 이런 것은 필연적이고, 우유적이라는 말은 그냥 우연이라고 했는데, 제가 이게 이제 번역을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총회나 우리나라 한국 전체가 지금 바뀌어야 돼요. 신앙 고백서를. 그러니까 제가 번역을 해놓긴 했어요, 지금. 근데 아마 총회나 이런 데 어느, 어느 때가 되면 제가 제안을 해서 한번 우리 총회부터 한번 웨스트민스터 정확하게 한번 번역해보자. 그렇게 하는데, 이 우유적이라는 말은 다른 게 아닙니다. 우연하고 조금 달라요. 우연하고는 좀 다릅니다. 우유적이란 말은 철학 용어인데, 그러한 소질이 있는 사람이 어떠한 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에, 평소에 뭐, 어, 우리가 에, 어떤 어떤 버릇이 있어요. 그런데 그 버릇대로 하다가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이런 것은 우리가 우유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유적이라는 말은 한자도 그렇게 썼지만 어떤 사건, 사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 이 말은 뭔가 하면 예, 우리가 보기에 필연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필연적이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악인들을 들어서, 이제 구약으로 말하면 앗수르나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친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다를 친단 말이에요. 그럼 누가 봐도 아, 유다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저 앗수르나 바벨론이 이방 민족이 와가지고 나라를 함락시킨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우리 앞뒤가 안 맞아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심판으로 여기고 그 가운데 뭐요? 다시 회복이 있다. 칠십 년 후에 돌아오리라.
그 뭐예요? 결과하고 과정하고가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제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당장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봅니다. 그 밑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자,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창세전에 자기 자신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주시는 방법이 뭐든지 예배든 헌신이든 또 구원이든 아들을 통하여서만 일어나요. 그러니까 아들을 통하여서. 그래서 뭐요? 아들을 주시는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작정하셨는데 이거 얼마나 선한 일이에요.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주시려면 우리의 생명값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 그러면 죽어야 되면 어떤 죽음을 죽어야 되느냐? 죄의 값을 치르는 죽음을 죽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냥 죽으셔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예, 죽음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 죽음도 공로가 있을 수 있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그런 죽음이어서는 안 돼요. 무슨 죽음이냐? 죄의 값을 치르는 형벌의 죽음, 곧 저주의 죽음, 곧 나무의 장대에 아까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이야기했지만은 장대에 잘린 자마다 예, 저주의 죽음을 죽는 그 죽음을 죽으셔야 돼요. 그러면 뭐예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서 죽으셔야 되는데 어떤 죽음을 죽어야 되냐? 형틀에 매여서 죽어야 돼요. 그러면 누가 그 일을 하느냐? 빌라도가 하고 로마 병정이 하고 이스라엘 군중이 하고, 아까 설교 때도 했지만 이스라엘 군중의 입에서 제일 처음에 튀어나온 말이 십자가예요. 십자가에 못 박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스라엘 입에서 나온 거예요. 이스라엘 군중 내에서. 그러니까 빌라도가 손 씻고 나는 죄가 없지만 하면서 넘겨주는 거예요. 어, 너희들이 알아서 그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냥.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바로 이런 거예요. 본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본래의 원인은 뭐예요? 하나님이세요. 이걸 제일 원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제일 원인은 참 선한 거예요, 사실. 우리를 위하여 자식을 주시는 거예요. 아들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친히 그 일을 행하실 수 있음에도 사람의 손을 사용하는데 선인이든 악인이든 사용하시거든요. 이 경우에는 뭐예요? 악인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악인들을. 그 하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용된 사람들이 누구냐? 그 악인들이 뭐냐?
구약 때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앗수르와 바벨론이 사용됐다면 신약시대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누가 사용됐냐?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지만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로마 병정, 그리고 안나스 가야바 헤롯, 예? 그리고 바로 로마 병정들, 그리고 다 이렇게 사용되잖아요. 이스라엘 군중들 침을 뱉고, 어? 뭐 행인들, 전부 다 그냥 온 인류가 다 모여서 예수님을 죽이잖아요. 그게 바로 제이 원인이라는 거예요. 제이 원인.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첫 번째 원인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선한 뜻인데, 두 번째 원인은 뭐예요? 무지막지하게 죽이려는 악이란 말이에요. 그것조차도 사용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최고의 섭리는 십자가의 섭리인데, 십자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들을 주시는 일을 가장 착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착한 대제사장이 정결례를 하고 깨끗이 해가지고 예수님을 죽이는 게 아니라 바로 저주의 죽음을 죽는 그런 거. 그게 바로 십자가의 섭리거든요. 십자가의 섭리예요. 그런 것이 우리가 제일 원인, 제이 원인이다. 제일 원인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인과관계, 하나님이 생각하고 계신 인과관계. 이것은 우리가 앞에 보지만 불변하고 무호하게 일어나요. 변함이 없어요. 오류가 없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에 이르게 하는 것은 불변해요. 무호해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지켜져요. 그러나 그 과정은 뭐예요? 에돔 족속이 있고 모압 족속이 있고 암몬 족속이 있고 미디안 족속이 있고, 또 불뱀이 있고 홍해가 있고, 막 앞에 그 광야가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제이 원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뭡니까? 제이 원인이요, 필연적으로 보일 때는 우리가 고개가 끄덕여져요. 예? 필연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소서. 예, 그러니까 예, 하나님이 어, 저의 종이 지금 필요합니다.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누가 또 와가지고 어, 제가 그런 거 경험 참 있어요. 어, 있어요. 유학 때도 있고. 어, 딱 그냥 천 달러 모자라는데 우편 배달부가 천 달러 주고 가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뭐, 자, 영국 유학 갔을 때도 어, 다, 예. 저 지금 두레교회 목사님, 그 이문장 목사님 다 그때 그때 이렇게. 예. 이런 것들은 뭐예요?
어느 정도 필연적이에요. 아, 내가 구하니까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소서, 하나님 도와주소서. 예? 뭐 라틴어, 어, 프랑스어 좀 배워야 되는데 어, 돈도 없고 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당장 집값도 없고 어떻게 합니까? 미국에서. 그러니까 더 그냥 주시는 것이 안 되는 거예요. 정반대로 가신다 이 말이에요. 정반대로 가죠. 농부가 농사를 짓다가 힘이 있어서 쟁기를 잘 모으는 것도 감사하지만 간혹은 다리가 푹 꺾여가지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봤더니 기름 냄새가 나더라 이 말이에요. 그곳에 유전이 터졌더라 이 말이에요. 예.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도와주시다. 그냥 어떻게 보면 나는 하나님께 형통함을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다리를 치신다 이 말이에요. 다리를 치셔가지고 그 자리에 꼬꾸라뜨려서 냄새 맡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발견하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우유적으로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잘 모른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는 두렵고 떨림이 있어야 돼요. 네? 절대 잘 된다고 교만하거나 오만하면 안 됩니다. 절대 우리 십자가지기 성도님들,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예? 내가 잘 된 줄 알고 내가 잘했어서 그런 줄 알고 그러면 안 됩니다. 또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게 어렵다고 해서 절대 좌절하면 안 됩니다. 가장 좌절할 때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가지고 계시는 그 제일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에게 베풀고자 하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원인이 있는데 다른 원인을 사용하는데 다른 원인은 우리가 보기에 거꾸로 가는 경우가 많다 이 말이에요. 거꾸로. 예? 옳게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사실상 예, 오늘 우리가 새벽에 말씀을 봤습니다마는 예, 선을 행하다 핍박을 받는 것이 복되다. 오늘 갈라디아 아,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봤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제 저에게 많이 생각되는 게 그러면 제가 오늘 새벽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영적인 철이 들어야 되는데, 예? 세상에서도 철이 든다 그러는데 영적인 철이 뭐냐? 그냥 어렵게 할 이야기할 거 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거다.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영적인 감수성이 있어야 돼요. 전부 세상 사람 좋은 대로 그냥 다 하고 세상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일만 하면 되고 그래서 칭찬받으면 되고 그러면 선을 행하되 낙심할 일이 뭐가 있어요? 선을 해가 칭찬받는데 왜 낙심해요? 그러나 공중에 권세받은 잡은 영은 뭐예요? 악한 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어떻게 보면 필히 핍박이 따릅니다. 그게 오늘 새벽이에요. 오늘 새벽 설교였어요. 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악하다고도 하고 납득할 수 없다고도 하고 계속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이 차적인 원인이에요. 예? 하나님의 불변하시고 여기에 보면 무오한 원인은 항상 동일해요. 우리는 그걸 바라봐야 돼요. 그걸 믿어야 돼요. 예? 날 부르신 분은 끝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마지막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그걸 믿어야 돼요. 그러나 그 과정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은 숱하게 우여곡절이 많아요. 그러나 그때마다 좋아하고 그때마다 싫어하고 하루도 우리가 그야말로, 그야말로 조사모사 조변석개, 예? 막 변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러나 그럴 때, 예? 그 영적인 철이 되는 게 뭐냐 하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이 기쁘시고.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일이라고 분별해서 했다 그러면 후회할 것도 없고, 예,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세상사 내가 그 일을 해서 아무리 비난을 당하더라도, 예, 복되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그것도 대표적인 섭리죠. 우리가 아는 이야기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느니. 예? 제일 차 원인, 하나님의 원인은 뭐예요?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약속했던 언약 백성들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 일을 이루어 가셔요, 지금. 그런데 눈에 보이는 이 차적인 원인은 뭐예요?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해요. 그거 앞뒤가 맞지 않잖아요. 이삭도 하나님이 바치라 그러고 요셉도 죽이려고 들고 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힘들게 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끝내는 뭐예요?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넣고 그래서 애굽으로 팔려가고 애굽에서 총리가 되고 그래서 칠십 명이 내려오고 그래서 그곳에서 이백만 명이 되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일 차적인 원인은 계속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중간에 일어나는 일은 정반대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할 때 가장 대표적인 두 사건 이야기하라면 요셉의 사건, 오늘 여기 말씀. 예. 요셉의 형들은 몰랐는데 요셉은 영적인 치리 들은 거예요. 이게 바로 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꿨다 이거죠. 예. 그리고 그 두 번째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섭리를 이야기하면 요셉 이야기 또 십자가 생각하면 됩니다. 요셉이 구렁텅이에 안 빠졌다면, 감옥에 안 들어갔다면, 끝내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집니다. 다 그 밑에 말씀도 이거는 이제 앗수르 겁니다. 자, 이사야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며 하는도다. 자, 하나님은 앗수르를 사용해요. 앗수르가 가장 잔인한 민족이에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예 그냥 남자를 다 죽이고 여자들을 데려가고 이때부터 혼혈이 돼요. 혼혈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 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혼혈이 돼요. 이스라엘의 예, 순수한 혈족 별로 없어요. 다 섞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 자기들은 뭐 어, 정통 유대인이라고 해도 다 섞였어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 그거, 그, 그거예요. 바로 예. 앗수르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치는데 이 앗수르는 뭐냐? 분명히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데 또 지멋대로 한단 말이에요. 여기 말씀이. 예. 그리고 야, 이게 뭐냐 이거야. 그 나중에 앗수르는 또 하나님이 멸망시켜버려요. 예. 물론 구원의 기회를 주지만 멸망시켜버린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 하나님 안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오늘 우리 십자가의 중심성, 절대성, 유일성 이런 뭐 어떻게 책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정말 제가 믿음으로 이야기해 보는 겁니다. 십자가만이 유일하고 십자가만이 절대적이고 십자가만이 중심이 돼야 된다. 그러면 그 안에서 다 보입니다, 여러분들. 다, 다 우리가 하면 됩니다. 이 세상 이제 조금씩 우리가 덜 시험에 들고 살도록 그렇게 애써 보면 좋겠어요. 제 자신부터. 예. 그러나, 예, 그런 것을 이야기하세요. 예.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뜻이 있다. 항상 그 생각을 하세요. 그럼 또 한번 해볼까요? 예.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시려면 사람들이 납득하지 못할 과정이 있다. 예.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실 때는 납득하지 못할 과정이 있어요. 납득하지 못할 것을 가지고 우리는 틀렸다고 자꾸 이야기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큰 일을 하려면 이해 못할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일 원인, 이 원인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